창조와 도전 미래전략수도 세종시를 만들고 세종시 농업인 화합을 위한 제십 회 세종시 농업 한마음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우리의 결의 하나, 작업 전후 스트레칭, 등 골격계 질환 예방.
하나, 폐기물도 자원이다. 처리장에 모아두자.
세종시의 농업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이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최민호 시장님을 소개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이순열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조와 도전 미래전략수도 세종시를 만들고 세종시 농업인 화합을 위한 제십 회 세종시 농업 한마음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평소 시정 발전에 적극적인 참여와 창의적인 노력으로 농가 소득 증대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종시의 농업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이분들입니다.
농업기술센터 지도기획과.
우리 세종시 농업인은 오늘 농업인 한마음대회를 슬기롭게 잇듯이 도농상생과 함께하는 처음 세종시 농업을 확산한 비전을 가지고 세종시 농업 발전을 위해 농업이 나가야 할 길을 고민하고 농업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 농업인이 서로 화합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순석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회 여의도 국회 두 배 규모의 그 세종 국회의사당이 세종시로 이전하는 걸로 지난달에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대통령 제이 집무실도 우리 세종시로 국회보다도 더 먼저 빨리 오게 되었습니다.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제이의 수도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거기에 국가산업단지도 시월 삼십일 날 고시 승인을 됐고 하는 여러 가지 변화 속에서 세종시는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서 우리 농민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지원을 받고 더 얼마나 그 농산물 생산하는데 도움을 줄 것인가라는 것이 또 숙제이기도 합니다. 정말 농사짓느라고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이 입동이라고 하는데 그 절기가 이렇게 도, 돌아오는 게 저는 우리 농업인들 덕분에 절기가 순사적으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그냥 시간이 지나는 것이 아니라 농업인들의 이 땀방울로 인해서 절기가 바뀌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세상은 드론이 하늘을 날고 컴퓨터로 모든 업무를 다 처리하지만 그 사람들도 역시 여러분들이 생산해내는 먹거리를 먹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기술이 발달을 하고 스마트 시티가 필요하지만 그 이전에 그 근본은 농업이고 우리 땅에서 나는 우리 농산물이고 또 우리 땅에서 자라나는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의 수고로움 때문에 저희들이 그 다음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세종시 농업인 한마음대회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의 봉사 창조의 삼 대 정신을 토대로 과학영농을 실천하는 농촌 지도자, 봉사하는 농촌 지도자를 실천해 나가고 있으며
우리의 결의! 세종시 농업인들은 농업인 안심 일터를 조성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확인하자 위험요소, 개선하자 작업환경.
하나, 작업효과 안전관리.
준비가 내 몸을 지킨다.
하나, 작업 전후 스트레칭, 근 골격계 질환 예방.
하나, 폐기물도 자원이다. 처리장에 모아두자.
하나, 있는 기억 잊지 말고 위험 표시 부착하자.
하나, 작업 전 안전점검, 작업 후 정리 정돈.
하나, 교육으로 안전인식, 행동으로 안전실천. 세종특별자치시 농업인 단체장 협의회 일동.
세종특별자치시 농업인 단체 협의회 일동.
바로.
몽요 꿀, 꿀 타 드세요. 꿀 타 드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장님 나오셨.
꿀이죠?
예, 예. 꿀 좀 주세요.
먹고
꿀차 한, 한 잔 드려야 돼. 대접 좀 해드려.
아니, 조금만 먹게요.
맛있어요.